여기 있는 이 지금 바구니 안에 있는 애들은 뭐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새로 들어온 건데, 이게 지금,
예. 예. 밑에는 얘네들, 어, 완전 검은색이네요.
예, 예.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와, 근데 얘, 이거 진주린 맞아요? 아, 얘도 진주린이에요?
예, 얘는 빙금.
예. 빙금.
예, 예, 예.
얘네도 다 커지고요.
예, 예, 지금 얘네들 요번에 네 쌍 가져다가 한 오백 마리 납품했어요.
네. 오백 마리.
나머지.
아, 사장님 진짜 금손이시네요. 번식을 진짜 잘하시네. 물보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물생활티비의 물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한 가정집에 왔는데요. 어, 일반적인 가정집 같지만 여기서 굉장히 많은 물고기들을 축양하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요. 여기 방인데요. 이쪽부터 딱 봐도 심상치 않죠? 한번 오늘도 재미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여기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보니까.
예, 지금 많이 지금 빼고 나머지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아, 많이 빼셨어요.
예, 예, 수족관에 납품하니까,
아. 아, 여기 그럼 여기 있는 어항들에 지금 있는 것들이 수족관에도 납품이 되, 되는 애들이에요.
예, 예, 위탁으로 제가 생산해서 보내주고 있거든요.
어, 근데 제가 제일 좀 처음에 궁금했던 거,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어항 있잖아요.
예.
여기 있는 이 지금 바구니 안에 있는 애들은 뭐예요?
얘는 이제 아이다 유금, 이다 유금, 저 치어들, 유어들, 예.
예. 아, 어, 혹시 그러면 이것도 번식하신 거세요?
예, 예, 이것도, 이거 여기 지금, 여기도 있고요.
아, 여기랑 저것도 지금 번식을 하신 거고요.
예, 예, 큰 애들은 다 나갔고,
아, 여기도 종어들, 얘네가 번식을 해가지고 저렇게 자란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새로 들어온 건데, 이게 지금 거의 되게 귀하더라고요.
예. 예.
이제 봄에 요거 이제 번식할 거예요.
아, 요것도 번식 예정이고요.
예, 얘네들이 이제 번식해서 저기 있고,
아, 방금 걔네가 번식한 전미들이 이거고, 어, 번식을 잘 시키시나봐요, 사장님께서.
예, 예, 예. 예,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나가고 조금 남았어요, 이제.
아, 원래는 더 많았나봐요.
예, 예, 엄청 많죠.
밑에는 얘네들, 어, 완전 검은색이네요.
예, 예. 얘네들 금붕어.
얘네는 이름이 뭐예요?
예, 이제 저 흥난주요.
흥난주.
예.
와, 여기 엄청 바글바글하네요. 이것도 번식하신 거고.
예, 이것도 이다, 예, 어린애들.
와.
보통 한 번 나오면 이 어항으로 한 네 개 정도 나와요.
네. 어.
얘네들도 이제 유금 애들 이제 큰 애들.
얘네들은 뭐예요?
이제 내가 이제 종어로, 종어로, 아니요, 이제 유금.
얘네도 이이다예요? 유금.
예, 종어로 쓴 애들, 얘네들은 이제 제가.
아, 종으로 쓰실 애들이에요?
예, 예. 얘 같은 경우는 뭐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얘는 기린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기린 유금으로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어미가 여기 있어요, 여기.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어, 여기도 있네요?
예. 큰
와, 얘네도 종어예요?
예, 얘는 종어예요. 얘는 요번에 봄에 산란했어요.
아, 산란을 했어요?
예, 얘네는 이제 내년 봄에 산란한 애들이고, 요만해도 산란하거든요.
어.
걔도 이제 요번에, 예, 요번에 나갈 애들.
아, 얘네들은 유금이에요? 와, 엄청 많다. 아니, 여기서 지금 어떻게 이렇게 번식을 잘 시키세요?
어떻게 이렇게 번식을 잘 시키세요?
지금 뭐야, 여기 있는 애들을 번식을 해서 다 납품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애들?
그렇죠. 거의 이제, 저도 유튜브용으로 이걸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예, 유튜브에 하고, 이제, 이걸 오래 하니까, 저, 청계천에 납품을 하거든요.
아, 유튜브 때문에. 네. 아.
사장님들한테 납품을 해요, 주로.
와, 근데 얘, 이거 진주린 맞아요?
예.
진주린이 원래 이렇게 커져요?
더 커요. 더 크게도 키워봤어요.
잘 크면. 저희 이마트 가서 있는 진주린들 보면은 이만하잖아요, 그냥.
예. 예, 걔네들 키우는 거예요, 그렇게.
걔네들이 크면 이렇게 커져요?
원래 큰 종자가 아니고, 키우면 커져요.
네. 아.
얘네도 아직 어려서 그렇지, 얘도 키우면 다 이만해져요.
아, 얘도 진주린이에요?
예, 얘는 빙금.
예, 빙금.
예, 예, 예.
얘네도 다 커지고요.
예, 예, 지금, 얘는 이제 얘네하고 이제 해서 이제 아파치 만들려고, 팬더나, 예, 예.
아, 이 검은색이랑 흰색이랑 섞어요?
팬더나 아파치 쪽으로 이제,
아, 이 번식을 이렇게 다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하시네요.
예, 예, 예.
어, 이거 그 무슨 그거 아니에요? 소, swordtail?
Swordtail인데 longfin이에요.
예. 아, swordtail longfin이에요?
Swordtail인데 longfin. 예, 예.
아, 얘네도 혹시 번식하세요?
예, 이거 지금 번식 다 된 거예요. 지금 두 쌍 가져와가지고, 이제 일부 납품하고 나머지 이제 있는 거예요.
아, 사장님 번식을 진짜 잘 시키시네요. 어, 설마 새우도 하세요?
예, 예, 새우.
새우? 새우도 그러면 납품하세요?
아, 이건 그냥 취미로 하는 거예요.
아, 취미예요?
예, 예. 그전에는 블루벨벳을 전문으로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정도 양은 안 되고, 예.
네. 예. 아, 이거 무슨 새우예요, 근데?
이거 저거, 노랭이 새우요.
어, 어, 그러면 구피도 납품하세요?
예, 구피도 이것도 이제 위탁한 건데, 이제 거기서 두 쌍 줘가지고 이제 번식해서 암수 애들을 이제 또 보내줘야 돼요.
아, 네. 아, 여기는 그러면 치어들이 나, 나오면은 붕어마름 사이로 숨어서 살아남는 거예요?
그냥 이제 붕어 마름에서 빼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따로 키우죠.
아, 여기서 번식하면은 여기 밑으로 이렇게, 이 밑에도 키우고.
새끼들을. 이렇게 빼갖고 이제 여기다 따로 키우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새끼 나왔잖아요.
아, 새끼들이 있네요?
예, 그러면 이제 걔네들 건져서 이제 따로 키우죠.
아, 아, 여기도 지금 루돌프 구피라고 하나요?
예, 예.
이거 코이?
예, 예, 거기는.
아, 여기도 이렇게 번식해서 여기는 다양하네요, 뭐가.
예, 예.
와.
롱핀 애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얘네들. 몰리 롱핀들만 이제 번식해가지고 걔네들 다 따로 뽑아놓은 애들이에요.
어, 몰리 롱핀도.
예.
근데 최, 최초에 이런 거 어디서 구해오세요? 뭐 도매상 가서 가져오세요?
그러니까 이 종어 구하려고 엄청 돌아다녀요.
예. 어디를 돌아다니셔야 돼요?
이제 뭐, 밴드에서도 있으면 가서 쫓아가서 가지고 오고,
아,
얘네도 요번에 네 쌍 가져다가 한 오백 마리 납품했어요.
네. 오백 마리.
나머지,
아, 사장님 진짜 금손이시네요. 번식을 진짜 잘하시네.
여기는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좁아가지고, 예, 빨리빨리 보내줘야 돼요.
그러네요. 빨리빨리 분양해야겠네요.
그래서 유튜브도 하니까 이제 유튜브 보시고 이제 수족관 사장님들이 조그만 동네 수족관 사장님들이 전화 연락이 와요.
네.
좀 줄 수 있냐 해가지고 저렴하게 보내드리고 그래요.
아, 구피돌이 티비 맞나요? 유튜브?
예, 예.
아, 맞죠. 그거 하시고 계신데, 어, 유튜브는 왜 시작하셨어요?
예, 예. 처음에 유튜브 이제 차, 촬영하는 걸 보고 이제 물고기만 키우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구독자 백 명 만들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제 백 명 조금 넘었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좀 힘들거나 이런 점도 있으세요?
힘든 거는 고기 죽어나갈 때 힘들죠.
음.
다른 건 힘든 게 없는데 다 그, 그렇게 하시잖아요. 고기 죽을 때가 제일 속상하죠. 잘 키웠는데 이유 없이 죽을 때.
어, 근데 예전에 수족관을 몇 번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서울에서 하신 거예요? 그때도?
서울에서 했죠, 전부 다.
아, 근데 왜 하다가 접으셨어요?
이게 시기가 잘 맞아야 돼요. 아이엠에프 와서 빵 넘어가고, 또 뭐 하면 또 뭐 건물 뭐 부신다고 나가라 그래서 또 나가고, 뭐 또 몸이 아파서 그만하게 되고 막 그래요.
네. 그럼 몇 번을 하신 거예요, 수족관?
세 번 했어요, 수족관을.
와, 세 번 했는데 어떻게 또 시기가 다 안 맞았네요, 좀.
와이프가 싫어하죠.
음.
그거 왜 자꾸 하려고 그러냐고 그러자. 그래서 내가, 제가 그래요. 나 죽으면 그만둔다 그래요, 이거. 물생활 사람들 다 그렇죠. 죽어야 끝나요, 이거는. <laughs>